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드코트에서 세컨 서브를 어, 돌아서서 치는 포핸드 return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단식 경기나 복식 경기에서 상대방 서비스 게임을 브레이크하기 위해서는 과감한 공격이 필요한데요. 특히 세컨 서브 경우에는 어, 돌아서서 포핸드로 치는 공격적인 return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 서비스 게임을 브레이크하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돌아서서 포핸드로 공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권합니다. 세컨 서브는 첫 서브에 비해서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베이스라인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높은 타점에서 공격적인 포핸드 return을 하기 위해서는 베이스라인 안쪽으로 들어오는 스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백핸드 쪽으로 오는 세컨 서브를 포핸드로 돌아서서 return하기 위해서는 볼을 중심으로 돌아서는 동작이 중요합니다. 백스윙에서 어깨 회전은 역 크로스 방향으로 향하도록 하고 임팩트까지 열리면 안 됩니다. 작은 원을 그리는 루프 백스윙은 임팩트 시에 라켓 헤드 스피드에 기여를 합니다. 높은 타점에서 스윙은 레벨 스윙, 즉 수평 스윙을 하면서 팔로스루를 길게 하고 그리고 피니시는 어깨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합니다. 애드코트에서 세컨 서브를 공격적인 포핸드로 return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